안녕하세요. 동행쌤입니다. 오늘은 외도의 원인 삼, 왜곡된 동정심이란 칼럼을 준비했는데요. 먼저 영상 보시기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오늘은 외도의 원인 분석 중 세 번째 영상입니다. 오늘은 외도의 원인 중 왜곡된 동정심 이야기입니다. 그럼 먼저 동정심에 대해 이야기를 해볼까요? 동정심에 대한 사전적 의미로는 어려운 처지에 있는 사람을 딱하고 가엾게 여기는 마음입니다. 다른 표현으로 연민이란 표현도 있죠. 그런데요, 여기서 한 가지 질문이 생기는데요. 동정심은 과연 좋은 정서일까 하는 것이죠. 여기에 대한 답은 그럴 수도 있고 안 그럴 수도 있다는 것이죠. 일반적으로 동정심이 많은 분들의 경우 마음이 여려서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데 좀 더 살펴보면 이타주의적 동정심보다 이기주의적 동정심이 훨씬 많습니다. 이기주의적 동정심이란 동정심을 베풀었을 때 얻는 이득이 동정심을 받는 사람보다 베푸는 사람에게 있다는 뜻이죠. 그럼 어떤 경우가 있을까요? 일. 동정심을 베푸는 사람은 갑의 위치에 서게 됩니다. 쉬운 말로 무엇인가 있으니까 베푸는 입장에 서는 것인데요. 만약 이것을 동정심 받는 사람이 인지하게 되면 어떤 반응을 보이고 어떤 느낌을 받을까요? 기분이 묘해지며 자존심과 자존감이 상할 것입니다. 따라서 동정심은 이기주의적으로 변할 수 있습니다. 이. 동정심을 베푸는 사람은 선한 사람이란 느낌을 받습니다. 즉 누군가를 도와주고 위로해주며 격려해주는 것으로 자신은 더 선한 사람이란 느낌을 가지죠. 문제는 여기에서 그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데 그렇지 못한 경우가 있다는 것이죠. 특히 이성관계 안에서 동정심을 베풀 때 처음에는 사감이 없었다고 하더라도 동정심을 베푸는 빈도가 늘어날 경우 사감이 생기며 외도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삼. 동정심을 베푸는 사람 역시 동정심을 원하는 경우가 많죠. 이에 서로 동정심을 주고받는 경우가 흔한데요. 특히 이성관계 안에서 주고받는 동정심은 왜곡된 사랑으로 탈바꿈하는 경우가 많죠.
이는 외도관계뿐만 아니라 부부관계 안에서도 그렇습니다. 가끔 부부상담이나 외도상담을 하다 보면 남친이나 여친이 불쌍해서 결혼했다는 분들이 있는데요. 동정심을 주고받기 위해서 결혼한 부부가 이혼이나 외도와 직면하는 경우가 많죠. 이렇게 세 가지 경우로 동정심은 적절한 효과보다 부적절한 효과가 더 많을 수 있는데요. 그럼 오늘 주제로 돌아와서 외도의 원인 중 왜곡된 동정심이 원인 이유를 알아보죠. 먼저 각색된 사례 하나를 소개하고 이어갑니다. A씨는 직장 동료와 외도관계를 맺었습니다. 외도관계는 직장 동료가 어려운 환경에 빠지면서 A씨에게 인생 상담과 조언을 구하는 과정에서 시작되었죠. 처음 A씨는 직장 동료에 대한 사감도 없었고 말 그대로 동료의식만 있었는데요. 몇 번 인생 상담과 조언을 해주다 보니 직장 동료가 참 안 되었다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또한 직장 동료도 자기 이야기를 진지하게 들어주고 인생에 도움이 되는 말을 해주는 A씨에 대해 감사함과 호감을 갖게 되었는데요. 이에 두 사람은 사적으로 만나기 시작했죠. 커피를 같이 마시는 날이 많아졌고 술과 식사를 같이 하는 날도 많아졌습니다. 처음부터 외도를 하려고 만난 것은 아니었는데요. 시간이 흐르면서 두 사람의 관계는 점점 깊어졌습니다. 결국 시간이 흘러 A씨 배우자는 배우자의 직장 동료가 공적인 경계선을 넘어 사적인 경계선까지 넘나들고 두 사람의 관계가 보통 이상이라는 것을 인지하면서 배우자의 외도 사실을 알게 되었죠. A씨는 나중에 고백하기를 직장 동료에 대한 호감보다 동정심이 외도 행위에 더 영향을 미친 것 같다고 말했죠. 이런 경우는 흔한 외도 케이스 중 하나입니다. 특히 이혼녀와 유부남 사이에 벌어지는 외도를 보면 이혼녀가 동정심을 부추기고 유부남은 동정심을 베풀면서 외도 관계로 형성되는 경우가 많은데요. 유감스러운 것은 외도 발각 후 외도 피해자에 대한 동정심, 연민, 그리고 측은지심을 외도 행위자가 보이지 않는다는 것이죠. 오히려 외도 상간자를 감싸는 외도 행위자도 있습니다. 이에 위자료 소송을 못하게 막거나 위협하기도 하고 이혼을 하겠다고 협박을 하는 외도 행위자도 있는데요. 이런 상황이 벌어지는 것은 왜곡된 동정심 때문이죠.
아울러 왜곡된 동정심이 강한 외도 행위자의 경우 외도 상간자의 생활비를 대주거나 외도 상간자의 자녀들까지 챙기는 등 외도 기간 동안 부적절한 행위를 하는 경우도 잦습니다. 한편 왜곡된 동정심은 외도 관계를 정리하지 못하게 하는 올감이나 늪과 같은 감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울러 왜곡된 동정심을 가지고 있다는 것은 자존감이 낮다는 하나의 증표입니다. 따라서 외도가 낮은 자존감 때문에 벌어지는 행위이지만 왜곡된 동정심으로 외도를 한다면 이 역시 낮은 자존감이 영향을 미쳤다고 할 수 있죠. 이에 외도 발각 후나 외도 직면 후 외도 행위자는 자존감을 향상시키는 훈련과 수업이 필요합니다. 이런 치료 과정이 없을 경우 말로는 외도하지 않을 자신이 있다고 호언장담하지만 다시 왜곡된 동정심을 자극하는 이성을 만나게 되면 왜곡된 동정심에 의한 외도의 길을 걸어가죠. 특히 왜곡된 동정심이 많은 분들에 대해 외도 상간자들은 기가 막히게 알아봅니다. 외도 경험이 처음인 분들은 이것을 잘 모를지 모르나 외도 경험이 많은 외도 상간자의 경우 왜곡된 동정심을 가진 사람에 대한 촉이 발달하는데요. 이에 왜곡된 동정심을 가진 유부남들이 외도 대상이 됩니다. 이런 경우 외도 행위자인 유부남들은 자신도 모르게 외도 상간자에게 가스라이팅을 당하거나 외도 상간자에게 의존, 집착, 몰입하는 증상에 빠지는데요. 이를 극복하기 위해서는 부부상담이나 외도상담 등 상담치료를 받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은 외도의 원인 중 하나로 왜곡된 동정심에 대해 다루어 보았는데요. 내용이 유익하고 공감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